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씨읽남의 킹입니다. 얼마 전 많은 분들이 분노와 안타까움을 자아낸 아동학대 사건이 있었습니다. 보호받아야 할 어린이들이 학대를 받는 안타까운 일들이 더 이상 없어야겠습니다. 자, 그러나 만약에 이런 정황들이 발생되었을 경우에 CCTV는 아주 결정적인 증거가 됩니다. 자, 보건복지부에서는 3월 2일 날 어린이집 영상정보 처리 기기에 대한 설치 운영 등 관련 규정 개정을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자, 기존에는 학대 사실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 보호자가 CCTV 영상을 열람하려고 해도 어린이집 측에서 사생활 등의 이유를 들어서 CCTV 영상을 원본이 아닌 모자이크 처리된 영상만 열람하도록 요구를 했었습니다. 자, 그래서 부모와 원장님들 사이에서 분쟁이 굉장히 컸죠. 그래서 어린이집에 보내는 어머님들 그리고 학교에 보내는 어머님들도 굉장히 이 부분에 대해서 걱정이 많았습니다. 자, 게다가 일부에서는 보호자에게 모자이크 처리 비용까지 전가하거나 식별에 방해가 될 정도로 과도한 모자이크로 인해서 학대 사실 자체가 확인이 어려움이 컸다고 합니다. 자, 지금껏 이에 대해서 정확한 가이드라인이 없었기 때문에 모자이크 처리 가격이 천차만별이었어요. 자, 부산 기장군의 한 국공립 어린이집에서는 학대 신고를 한 보호자에게 CCTV 열람을 위한 비용으로 무려 1억이라는 돈을 요구했다고 합니다. 전문가가 보기에는 말도 안 되는 비용이죠. 자, 하지만 이제는 확 달라졌습니다. 보건복지부에서는 3월 3일부로 어린이집 CCTV 전담 상담 전화를 운영해서 법의 제도 취지에 맞는 전문적인 상담을 제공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저희가 아는 영상 마스킹하는 업체 중에 우경정보기술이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거기에서는 온라인 웹 클라우드 방식으로 영상을 올리면 자동으로 마스킹해주는 그런 서비스를 곧 제공을 할 거라고 합니다. 그래서 서비스는 포인트제로 해가지고서 적은 포인트만 가지고도 영상을 마스킹할 수 있고, 그 마스킹한 영상을 요구해서 반출받을 수 있는 그런 서비스들도 곧 게재가 된다고 하니까, 자, 저희가 나중에 그거는 특집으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는 어린이집에 학대 정황을 발견한 보호자가 별도의 비용 부담 없이 해당 어린이집의 CCTV 영상 원본을 열람할 수 있다고 합니다. 개인정보보호위원회와 보건복지부가 관련 가이드라인을 공동으로 개정했다고 하니까요. 앞으로는 보호자가 신속하게 필요한 조치를 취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자, 아이 키우는 어머님들 잘 들으세요. 자, 보건복지부와 개인정보보호위원회는 기존 법률의 모호한 부분을 수정하여서 원본을 열람할 수 있는 자격과 절차, 개인 사생활 보호를 위한 기준 등을 하나하나 구체적으로 제시하겠다고 합니다. 자, 우리 주변에 셀 수도 없이 설치되어 있는 이 CCTV가 앞서 말씀드린 이슈들을 발판 삼아서 200% 활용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컨텐츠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상 씨읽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